지금 미국 로스앤젤레스 전체가 기묘한 침묵에 잠겼습니다. 아니, 더 정확히 말하자면 폭풍이 몰아치기 직전에 그 숨막히는 고요함이 BMO 스타디움을 집어삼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축구 역사상 가장 위대한 슈퍼스타 중 한 명이 유니폼을 입고 축구화 끈까지 꽉 조여 맸습니다. 경기장의 22,000 관중은 그의 이름 SON을 연호하며 목이 터져라 울부짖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 주인공은 그라운드에 발을 들이지 않습니다. 단 1분도 뛰지 않았습니다. 지금 현지 팬들과 언론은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냐며 술렁이고 있습니다. 부상일까요? 아닙니다. 감독과의 불화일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149년 축구 역사상 어떤 클럽도 감히 시도하지 못했던 가장 대담하고도 충격적인 전략적 선택이자 오직 황제에게만 허락된 특별한 의식입니다. 오늘 우리는 단순히 손흥민 선수가 친선 경기에 결장했다는 뉴스를 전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2026년 북중미 대륙을 집어삼키기 위해 웅크린 맹수의 숨 고르기이자 LAFC라는 구단이 손흥민이라는 국보를 어떻게 대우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소름 돋는 증거입니다. 왜 손흥민은 벤치에 앉아만 있었을까요? 그리고 그 침묵 뒤에 숨겨진 LAFC의 진짜 계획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그 거대한 시나리오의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시계를 며칠 전으로 되돌려보겠습니다. LAFC의 프리시즌 훈련 캠프. 캘리포니아의 뜨거운 태양 아래 모든 선수가 거친 숨을 몰아쉬고 있습니다. 하지만 카메라 렌즈가 쫓는 곳은 단 한 곳. 바로 손흥민 선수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장면이 포착됩니다. 손흥민 선수는 분명 팀 훈련을 100% 소화했습니다. 동료들과 웃으며 패스를 주고받았고 특유의 날카로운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몸 상태는 그야말로 퍼펙트 그 자체였습니다. 하지만 막상 휘슬이 울리고 친선 경기가 시작되자 그는 벤치 깊숙한 곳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현지 팬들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SON을 보러 왔다. 티켓값의 절반은 손흥민 때문이다. 라는 볼멘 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하지만 LAFC의 마크 도스 산토스 감독과 구단 수뇌부의 표정은 단호했습니다. 명백히 그들은 지금 눈앞의 흥행보다 더 거대한 역사를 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구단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온 성명서는 그야말로 의미심장했습니다. 손흥민은 이제 막 2026년을 시작하고 있다. 그는 옷을 입고 몸은 풀었지만 경기에 나서지 않았다. 그는 90분 동안 경기를 지켜봤고 동료들과 시간을 보냈다. 이 문장 속에 숨겨진 진짜 의미를 읽어야 합니다. LAFC에게 손흥민은 단순한 선수가 아닙니다. 소모품처럼 친선 경기에 내보내 체력을 낭비하게 할 존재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오는 2월 18일 한국 시각으로 다가오는 그날. 장소는 온두라스의 산페드로술라.
에스타디오 프란시스코 모라잔입니다. 2026년 북중미 카리브 축구 연맹 CONCACAF 챔피언스컵 1라운드. 이것은 친선전 따위가 아닙니다. 북중미의 챔피언을 가리는 그야말로 전쟁터입니다. 온두라스 원정은 악명 높기로 유명합니다. 30도를 넘나드는 고온 다습한 기후, 상대팀 팬들의 적대적인 함성, 그리고 거친 태클이 난무하는 곳입니다. LAFC는 바로 이 전쟁을 위해 자신들의 가장 강력한 무기인 손흥민을 철저하게 봉인해둔 것입니다. 마치 핵무기 발사 버튼을 누르기 직전 카운트다운을 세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잠시 손흥민 선수가 미국 땅을 밟았던 2025년 여름으로 가보겠습니다. 10년 동안 정들었던 런던을 떠나 LA에 도착했을 때 일부 호사가들은 비아냥거렸습니다. 은퇴하러 가는 것 아니냐, 헐리우드 라이프를 즐기러 간다는 둥 깎아내리기 바빴습니다. 하지만 그 의심이 환호로 바뀌는 데는 딱 3개월이면 충분했습니다. 아니, 3개월도 길었습니다. 단 첫 경기, 첫 터치면 충분했습니다. 불과 3개월 만에 12골 4도움. 경기당 공격 포인트 1.5개라는 말도 안 되는 수치. 이것은 적응기가 필요한 선수의 기록이 아닙니다. 이미 리그의 수준을 아득히 뛰어넘은 포식자의 기록입니다. LAFC가 선정한 2025년 최고의 10장면 중 무려 3개가 손흥민과 관련되어 있다는 사실이 무엇을 증명합니까? 손흥민이 해냈다. 부앙가와 손흥민의 비상. 손흥민 계약. 이 문구들은 단순히 그가 골을 넣어서가 아닙니다. 그가 공을 잡을 때마다 경기장의 공기가 바뀌고 패배의식에 젖어있던 팀 전체의 DNA가 승리자의 것으로 뒤바뀌었기 때문입니다.
Big fan of the team, huh?
존 토링턴 LAFC 단장의 인터뷰를 보십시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손흥민은 선수와 스태프 그룹 내에서의 능력, 긍정적인 영향력이 대단하다. 그는 겸손함과 우아함이 결합된 수준의 스타다. 겸손함과 우아함. 미국 스포츠계에서 좀처럼 듣기 힘든 표현입니다. 그들은 보통 지배, 파괴, 야수 같은 단어를 씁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달랐습니다. 그는 누구보다 강력하지만 누구보다 팀을 먼저 생각합니다. 그가 벤치에 앉아있던 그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경기에 뛰지 못해 불만을 터뜨리는 대신 그는 어린 선수들에게 다가가 어깨를 두드리고 전술적인 조언을 건넜습니다. 카메라가 켜져 있지 않은 곳에서도 그는 여전히 캡틴이었습니다. 토트넘에서 그랬듯 이곳 LA에서도 그는 이미 정신적인 지주가 된 것입니다. 바로 이 점이 LAFC가 그를 그토록 애지중지하며 보호하는 이유입니다. 그는 단순히 골을 넣는 기계가 아니라 구단의 품격을 결정짓는 아이콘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지금일까요? 왜 구단은 팬들의 원성을 감수하면서까지 그를 숨기는 것일까요? 여기에는 2026년이라는 숫자가 가진 거대한 함의가 숨겨져 있습니다.
2026년 북중미 월드컵이 열리는 해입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에게는 사실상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월드컵입니다. 미국, 멕시코, 캐나다가 공동 개최하는 이 대회에서 개최국 클럽인 LAFC의 에이스가 손흥민이라는 사실은 엄청난 마케팅 포인트이자 자존심 대결입니다. LAFC는 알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2월 18일 온두라스 원정을 시작으로 MLS 정규 시즌, 컵 대회, 그리고 월드컵까지 살인적인 일정을 소화해야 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지금 당장 친선 경기에서 보여주는 화려한 개인기보다 시즌 막판 결정적인 순간에 터뜨릴 한 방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철저하게 계산한 것입니다. 이것은 관리가 아니라 숭배에 가깝습니다. 리오넬 메시가 인터 마이애미에서 받았던 대우 그 이상입니다. 감독은 손흥민의 근육 상태 하나, 호흡 하나까지 체크하며 그가 최상의 컨디션으로 그라운드에 나설 수 있도록 모든 시스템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침묵은 곧 닥쳐올 폭발을 위한 응축입니다. 레알 에스파냐와의 챔피언스컵. 온두라스의 거친 홈팬들이 야유를 퍼부을 때, LAFC의 동료들이 당황할 때, 그때 비로소 에이스는 등장할 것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후반전 교체 투입 혹은 선발 출전. 그가 그라운드에 들어서는 순간 상대 수비수들의 눈동자가 흔들리는 그 장면을, 그가 특유의 스프린트로 온두라스의 눅눅한 잔디를 가르고 오른발 감아차기로 골망을 찢어버리는 그 순간을, 그제야 사람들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 그가 왜 프리시즌에 뛰지 않았는지. 그는 친선 경기를 뛰러 온 것이 아니라 이 대륙을 정복하러 왔구나. 존 토링턴 단장의 말처럼 손흥민이 팀에 미친 영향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10년간 토트넘의 소년 가장으로, 캡틴으로 헌신했던 그가 이제는 모든 짐을 내려놓고 오직 축구 그 자체를 즐기며 동시에 가장 높은 곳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2월 18일. 이제 일주일도 남지 않았습니다. 전 세계 축구 팬들의 시선이 온두라스의 작은 경기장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LAFC의 유니폼을 입은 손흥민. 가슴에는 LAFC의 엠블럼이 박혀 있지만 그의 발끝에는 여전히 대한민국 축구의 혼이 실려 있습니다. 그가 보여줄 2026년의 첫 번째 공식 경기. 그것은 단순한 1승이 아닐 것입니다. 이것은 30대 중반의 나이에도 여전히 세계 최고임을 증명하는 선언문이자 자신을 믿고 기다려준 구단과 팬들에게 바치는 가장 우아하고도 파괴적인 답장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손흥민이라는 거대한 역사의 한 페이지를 실시간으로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가 벤치에 앉아있던 시간은 정지된 시간이 아닙니다. 더 높이 날아오르기 위한 도움닫기였습니다. 과연 2월 18일 손흥민 선수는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까요? 그리고 온두라스의 밤하늘에 그의 시그니처 세리머니인 찰칵 포즈가 수놓아질 수 있을까요? 심장이 뛴다면 당신은 이미 준비가 되었습니다.
왕의 귀환을 맞이할 준비가 말입니다. 지금 전 세계 축구계가 말 그대로 경악에 빠졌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사우디아라비아의 심장부가 끓어오르는 분노로 뒤덮였고, 반대로 태평양 건너 미국 로스앤젤레스는 역사상 가장 거대한 기대감으로 요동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상상이나 해보셨습니까? 축구 역사상 가장 위대한 득점 기계 크리스티아누 호날두가 사우디 리그 전체를 향해 더 이상 못 참겠다며 등을 돌리는 그 순간을 말입니다. 그런데 이 거대한 파열음 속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단 하나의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LAFC의 새로운 황제 손흥민입니다. 여기는 호날두 아라비아가 아니다. 주제를 알아라. 사우디의 저명한 축구 해설가 왈리드 알마이너스 파라즈가 호날두를 향해 뱉어낸 이 독설은 지금 사우디와 호날두의 관계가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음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수천억 원의 연봉, 국빈급 대우, 그 모든 것이 산산조각 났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갈 곳 잃은 축구의 신이 바라보는 곳은 단 한 곳. 바로 손흥민이 지배하고 있는 도시 로스앤젤레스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단순한 이적설이 아닙니다. 이것은 자존심을 난도질당한 한 영웅이 자신을 가장 빛나게 해줄 최고의 파트너를 찾아 떠나는 탈출기이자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MLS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듀오의 탄생을 예고하는 서사시입니다. 왜 호날두는 사우디를 버리려 하는가? 그리고 왜 하필 손흥민인가? 지금부터 그 숨막히는 진실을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시계를 조금만 되돌려 보겠습니다. 호날두가 처음 사우디 알나스르의 유니폼을 입었을 때 전 세계는 이것을 오일머니의 승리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한 쇼케이스 뒤에는 끔찍한 진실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영국 트라이벌 풋볼과 로이터 통신의 보도에 따르면 호날두는 최근 알나스르의 경기에 의도적으로 불참했습니다. 표면적인 이유는 부상이나 컨디션 난조였지만 현지의 공기는 달랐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태업이자 시위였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그토록 승부욕 강한 호날두를 경기장 밖으로 내몰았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차별이었습니다. 사우디 국부펀드 PIF는 겉으로는 호날두를 홍보대사로 내세웠지만 실제 자금과 지원은 알나스르가 아닌 라이벌 팀 알힐랄에 집중시켰습니다. 네이마르를 비롯한 슈퍼스타들이 알힐랄로 향할 때 호날두는 고립감을 느꼈습니다. 그 순간 사우디의 여론이 폭발했습니다. 알마이너스 파라즈 해설위원의 발언은 그야말로 기름을 부은 격이었습니다. 호날두는 홍보대사와 선수의 역할을 혼동하고 있다. 이 리그를 존중하지 않는다면 당장 떠나라. 수백만 달러의 연봉을 받는 선수에게 가해진 사우디 축구계의 공식적인 축객령이나 다름없었습니다.
호날두의 자존심은 짓밟혔습니다. 그는 자신이 왕으로 대접받지 못하는 곳에 단 1초도 머물고 싶어 하지 않는 남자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때도 그랬고 유벤투스 때도 그랬습니다. 그는 존중받지 못하면 떠납니다. 그것이 크리스티아누 호날두의 방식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지점이 발생합니다. 사우디를 떠난다면 30대 후반의 호날두를 감당할 수 있는 곳이 지구상에 어디에 있을까요? 유럽. 이미 다리는 무거워졌습니다. 그렇다면 남은 선택지는 단 하나. 바로 리오넬 메시가 점령한 미국 땅입니다. 하지만 메시의 인터 마이애미로 가서 들러리가 될 호날두가 아닙니다. 그는 메시와 대적할 수 있는, 아니 메시를 꺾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팀을 원합니다.
Big fan of the team, huh?
그 조건에 완벽하게 부합하는 팀. 바로 서부의 제왕 LAFC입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이미 그 팀을 자신의 왕국으로 만든 대한민국 캡틴 손흥민이 버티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 MLS는 메시의 시대라고 불립니다. 동부 지구의 인터 마이애미가 리그 흥행을 주도하고 있죠. 하지만 MLS 사무국과 미국 방송사들은 더 거대한 그림을 원하고 있습니다. 바로 메시 vs 호날두의 라이벌 구도를 미국 땅에서 재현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스포츠 경기를 넘어선 수조 원이 움직이는 비즈니스입니다. 그렇다면 서부 지구에서 마이애미에 대항할 수 있는 유일한 대항마는 어디일까요? 자본력, 스타성, 그리고 경기력까지 갖춘 팀, 바로 LAFC뿐입니다. 그리고 현재 LAFC의 에이스는 누구입니까? 바로 손흥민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축구 전문가들이 분석하는 전술적 필연성에 주목해야 합니다. 호날두는 이제 더 이상 혼자서 수비수 3명, 4명을 제치고 골을 넣는 윙어가 아닙니다. 그는 박스 안에서 마침표를 찍는 피니셔입니다. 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자신에게 완벽한 기회를 만들어줄 수 있는 이타적이면서도 폭발적인 스피드를 가진 파트너입니다. 전 세계 축구계를 통틀어 호날두의 이 까다로운 조건을 100% 충족시킬 수 있는 선수는 단언컨대 손흥민이 유일합니다. 손흥민 선수가 LAFC에서 보여주고 있는 활약은 그야말로 경이롭습니다. 폭발적인 스프린트로 상대 측면을 허물고 양발을 자유자재로 사용하여 크로스와 cutback을 공급합니다. 게다가 본인이 직접 해결할 수 있는 결정력까지 갖추고 있어 수비수들은 손흥민을 막느라 호날두를 놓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영국의 한 축구 칼럼니스트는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과거 벤제마가 호날두를 위해 헌신했듯 손흥민은 벤제마의 연계 능력에 베일의 스피드를 더한 호날두에게 신이 내린 마지막 선물과도 같은 존재가 될 것이다. 호날두도 이것을 알고 있습니다. 과거 인터뷰에서 손흥민을 향해 보여줬던 존중, 경기장에서 마주칠 때마다 보였던 환한 미소.
호날두는 본능적으로 알고 있는 겁니다. 자신의 커리어 마지막을 화려하게 불태워줄 수 있는 유일한 킹메이커가 바로 손흥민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LA의 뱅크 오브 캘리포니아 스타디움 BMO 스타디움. 2만 2천여 관중이 가득 들어찬 가운데 검은색과 금색의 유니폼을 입은 손흥민이 왼쪽 측면을 질주합니다. 상대 수비 2명이 필사적으로 따라붙지만 손흥민의 가속도를 당해낼 재간이 없습니다. 그 순간 반대편 포스트로 쇄도하는 호날두. 손흥민은 0.1초의 망설임도 없이 마치 자로 잰 듯한 정교한 궤적으로 공을 깔아줍니다. 호날두의 간결한 터치, 그리고 골망이 찢어질 듯 출렁입니다. 호날두의 시그니처 세리머니인 호우가 터져나오고 그 옆으로 다가온 손흥민이 함께 찰칵 세리머니를 펼칩니다. 이 장면 하나가 전 세계에 송출된다면 이건 단순히 축구가 아닙니다. 헐리우드 영화보다 더 비현실적이고 더 극적인 블록버스터의 탄생입니다. 이적 시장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이미 구체적인 시나리오가 돌고 있습니다. 호날두가 LAFC를 선택한다면 그것은 돈 때문이 아니다. 그는 우승을 원하고 자신의 건재함을 메시 앞에서 증명하고 싶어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손흥민이라는 치트키가 반드시 필요하다. 재미있는 점은 손흥민 선수의 반응입니다. 그는 언제나 그랬듯 겸손하지만 그 누구보다 승리에 굶주려 있습니다. 해리 케인과 역사상 최고의 듀오를 이뤘던 손흥민입니다. 그가 호날두와 호흡을 맞춘다면 케인과는 또 다른 스피드와 파괴력이 결합된 역대급 듀오가 탄생할 것이 명백합니다. 호날두가 맨유, 레알 마드리드, 유벤투스를 거치며 수많은 파트너를 만났지만 말년에 그에게 손흥민만큼 완벽한 퍼즐 조각은 없었습니다. 손흥민의 이타적인 플레이 스타일은 자존심 강한 호날두의 기를 살려주면서도 팀 전체의 밸런스를 무너뜨리지 않는 유일한 해법이기 때문입니다. 한국 팬들은 이 소식에 양갈래로 갈라지고 있다고 합니다. 세계 최고 선수였던 호날두 선수와 한 팀에서 호흡하며 뛰는 경험을 하는 것은 손흥민 선수도 바랬던 일이기도 하기 때문에 응원한다는 시선이 먼저 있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날강두 사태 이전까지 줄곧 호날두 선수를 좋아한다고 해서 손날두라는 별명도 좋아한다고 밝혀왔습니다. 따라서 좋아하던 선수와 한 팀에서 뛰며 호흡하고 생활하는 것은 참으로 반가운 일인데요. 이에 손흥민을 응원하는 한국 팬들도 반기는 분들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케인 사태를 봐서 알다시피 손흥민 선수가 혼자서 충분히 해결해도 될 상황에서도 호날두를 배려해서 패스를 하는 등 조연으로 전락할까봐 걱정하는 부류로 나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